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여 어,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의 에, 너희 몸의 옷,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의 내용, 이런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의 내용. 자, 어, 어, 우리 이십팔 장 그 뒷부분에 저주에 관련된 말씀을 에, 그냥 건너뛰는 게 좋겠다. 아, 그냥 건너뛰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역사를 에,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의 길보다 불순종의 길을 걸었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주를 받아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자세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십팔 장 그 뒷부분 저주의 내용을 보면은 진짜로 어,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으로 기우는 그 하나하나 일일이 그 모습을 어, 일일이 보고 기록했던 그런 느낌을 갖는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이러하게, 이렇게 저주를 받으리라. 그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이거 보고 있으면은 너무 마음 울적해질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냥 건너뛰겠습니다. 예, 이십구 절, 이십구 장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 이십구 장과 삼십 장, 삼십 장은 실제적인 결론 부분이 되겠습니다. 신명기. 예, 모세는 지금까지 예, 모든 권면과, 어, 교훈들에 입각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다시 맺고 있습니다. 언약을. 그래서 이제 모세는 그러면서 지난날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회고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어, 잘 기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의 내용, 어, 우리에게 똑같은 은혜의 내용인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자세히 살펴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의 내용. 자, 첫 번째로 애굽 땅에서 행하신 은혜입니다. 애굽 땅에서 행하신 은혜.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아멘. 애굽 땅에서 너희를 위해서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다. 자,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열 개의 재앙을 부으시고 쭉 나타나죠. 자, 이것은 이제 바로 우리가 죄악 세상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죄악 세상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 모두가 다 영적인 애굽의 출애굽 단계가 다 있는 것이죠. 영적인 예수님을 만나서 그리고 여러 가지 우여, 우여곡절 끝에 우리 마음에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리고 결단하고 우리가 어, 믿음의 백성으로 이렇게 이제 예, 나온 그런 모든 과정들이 다 있는 것이죠. 자, 자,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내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어, 성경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얘기할 때 반드시 출애굽을 얘기하셔요. 출애굽을 얘기하십니다. 열 개의 재앙을 쏟아부으셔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 왕을 결, 어, 그 굴복시키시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빼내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홍해 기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셨죠. 그리고 마라의 쓴물 사건, 그리고 만나를 주신 것, 그리고 므리바 반석을 쳐서 물이 나왔던 것, 그리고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셨던 것, 수많은 은혜들이 잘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 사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죠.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 편팔과 크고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서 인도하여낸 일이 있었느냐.
이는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나타나셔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친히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이십이 절, 곧 여호와께서 우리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사단 마귀가 막아요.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사단 마귀가 막는데 하나님께서 다 제압을 하셔요. 그리고 우리를 결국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항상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마다 출애굽을 얘기하셔요. 그리고 칠 대 절기를 하나님께 지키라고 말씀하시면서 꼭 유월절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해가지고 하나님께 돌이킬 때마다 반드시 유월절부터 회복됩니다. 유월절이 회복이 돼요. 유월절이 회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역시 예수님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통해서 정결케 되는 의식을 취하는 것이죠. 칠 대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삼 대 절기를 또 압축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을 지키라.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지키라. 그러면서 꼭 출애굽과 광야의 생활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의 내용은 첫 번째가 그것이다. 애굽 땅에서 행하신 은혜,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죄악 세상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께 기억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보면요. 두 번째. 자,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의 내용 두 번째로 사십 년 동안 인도하신 그 은혜를 잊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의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자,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의, 은혜의 내용. 여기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 평생 각 사람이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 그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평생의 그 은혜. 예, 아까도 우리가 찬양했지만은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십자가 그늘 아래서 내 쉴 곳 찾았네. 여러분들, 어, 우리 일생에 고단함이 있습니다. 예, 광야와 같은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방황할 때, 방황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 그늘 아래서 쉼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십자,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어, 광야 사십 년을 우리 일생으로 비유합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광야에서 헤매, 헤매고 방황했던 그 기간을 우리 일생으로 그렇게 비유를 하는데, 에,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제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제가 어, 십 대, 이십 대를 거치고 어, 참 제 이십 대는 어, 쉽지 않았, 않았습니다. 저한테는 고난이 연단이 빨리 찾아와서 에, 몸부림치면서 어, 그렇게 지내왔던 그런 삶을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삼십 대 에, 결혼하고 어, 또 이제 출산하고 육아하고 이것도 만만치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또 은혜 중에서 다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삼십 대, 사십 대를 거쳐서 이제 오십 대로 들어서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함께하신 그 은혜 한, 그 편, 편마다 하나님 큰, 크신 은혜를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역시 이제 구원의 감격이 있는 것이고요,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에, 저뿐만 아니라 믿음의 백성들은 다 그 역사가 있어요. 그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개입하셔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그 은혜, 여러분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라. 자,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그 은혜의 내용은 그것이었다. 죄악 세상에서 우리를 건지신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십 년 동안 인도하신 그 은혜. 연단하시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평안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앞으로도 남은 인생 하나님께서 또 그런 똑같은 패턴입니다. 우리를 연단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보호하시고 평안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오 절에 또 그렇게 기록되죠. 사람이 사는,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예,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 가나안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슨 뭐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고 므리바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그리고 어, 예, 아말렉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들. 신명기 팔 장 사 절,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예, 출애굽과 광야 사십 년을 기억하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의 내용, 죄악 세상에서 건져주신 것, 그 다음에 평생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 내용. 세 번째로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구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아멘. 자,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형통의 복을 늘, 늘 말씀하세요. 어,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네가 형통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승리의 길과 축복의 길과 형통의 길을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뭐 왕의 규례, 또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시편 일 편 말씀, 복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시편 이십삼 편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여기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했을 때 구약에서는 하나님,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이 땅, 지금 이, 어, 이 상황에서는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형통케 하신다 하는 것이죠. 음, 어, 여러분들 어, 수요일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에, 열왕기상 십구 장, 열왕기 십구 장 일 절 팔 절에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여호수아가 갈멜산 전투에서 승리하고 그리고 이제 이세벨이 죽인다고 하니까 도망갔잖아요. 로뎀나무 밑에서 하나님 실망해가지고 너무나 어, 좌절스럽고 실망스럽고 죽는 게 또 두렵기도 하고 하나님 저를 데려가 주시옵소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천사를 통해서 또 까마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에, 그 구운 떡과 구운 떡과 물고, 어, 물 한 병을 갖다 주신단 말이죠. 이걸 먹고 힘을 얻어서 사십 일을 걸어서 호렙산에 도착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서 힘을 얻는 거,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삶 가운데에서 아, 여러분들 말씀과 성령만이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과 성령이 회복시켜 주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이제 자기 살 곳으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도 돌아가시고 그리고 실망해가지고 돌아가는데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찾아오셔가지고 예수님께서 풀어주셔요. 성경을 갖다가 예수님의 예수님으로 쫙 풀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그 실망했다가 다시 사명감을 회복하고 사역의 현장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 십자가의 길, 제자도의 길, 여러분들 섬김의 길이 어렵잖아요? 자, 그러나 여러분들 말씀이 우리를 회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 먹고 회복되는 거예요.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말씀에 우리가 주의를 집중하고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 우리가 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밖에. 네, 그렇습니다. 음, 자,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 회고하는 은혜의 내용은 그것이었습니다. 세 가지였어요. 자, 이스라엘 민족이 회고하는 은혜의 내용. 첫 번째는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 두 번째는 우리 인생길 가운데 사십 년 방황하는 인생길 가운데 항상 보호하시고 함께하시는 그 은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형통의 은혜. 여러분들 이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늘 말씀만 쫓아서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